부터는 여기 크리스찬의 삶이라는 그 면에 오후 예배 설교를 넣습니다. 그러니까 그 오후 예배 설교 요약 보시면서 어, 설교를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어, 베드로 사도는 어, 신학을 몸으로 배웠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본문도 이제는 베드로 사도가 고난 가운데 사도 생활을 쭉 하면서 고난 가운데 교회를 세우면서 교회를 향하여 어떻게 살아야 됩니다라는 것을 여기서 지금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오늘 교훈은 바로 성도의 고난입니다. 성도의 고난을 어떻게 해석해야 합니까? 또 성도의 고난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합니까? 또 고난이 다가왔을 때는 우리가 어떻게 그 고난에 대하여 살아야 합니까? 하는 것이 오늘 전체 주제입니다. 여기 일 절에 보면은 바로 그 고난은 그리스도께서 이미 받으신 것, 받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받은 그 고난은 그리스도께서 받으신 그 고난이 근거가 됩니다. 왜 그리스도인이 고난을 받아야 됩니까? 예. 첫 번째는 아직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그 죄의 삯인 그 죽음, 바로 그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또 하나의 그 고난은 바로 세상으로부터 받는 고난입니다. 왜 그리스도인이 고난을 받아야 됩니까? 세상이 그리스도를 싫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리스도인도 또한 세상으로부터 시름을 당하고 또 세상으로부터 핍박을 받게 됩니다. 지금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 사도는 사 장 일 절 후반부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라. 여기서 죄가 그쳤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고난을 받았다고 하여 죄가 끊어졌다 하는 그런 사실이 아닙니다. 제가 전에 말씀드렸죠. 베드로 사도의 그 표현 자체가 굉장히 선언적이고 그리고 약간의 논리의 비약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 자체를 문자 그대로 해석해 버렸을 때는 약간의 오해가 있습니다. 죄가 그쳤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더 이상 우리는 죄의 노예가 아닙니다라는 뜻입니다. 죄의 영향은 받습니다. 그러나 죄의 노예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죄로부터 끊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에 대하여 죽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하여 살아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근거는 그리스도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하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죄에 대하여는 죽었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살았기에 죄에 대해서는 이제는 끊어졌습니다. 죄의 굴레로부터 벗어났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 성화의 길을 걸어가고 있기에 죄의 영향은 받고 있습니다. 지금 그 뜻입니다. 그런데 죄로부터 이 끊어졌다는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바로 고난은 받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그 고난이 나의 잘못으로 인한 고난이 아닙니다. 여기서 고난은 그리스도 때문에 받는 고난입니다. 그리스도 때문에 받는 고난을, 고난이 나의 육신에 지금 덮여 있다고 하는 그 자체가 바로 내가 죄로부터 끊어진 그리스도의 사람인 증거입니다. 내가 그리스도 때문에 고난을 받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 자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표입니다. 라는 사실이죠. 육체의 고난. 육체의 고난은 그래서 죄를 억제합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래서 고난을 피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그 고난을 기쁘게 받아들입니다. 왜냐하면 그 고난 자체가 우리를 성화시키는 수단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우리가 거룩의 길로 걸어가고 있다는 성화 과정에 있다는 사실을 반증하는 것이 바로 고난입니다. 그런데 그 고난을 그럼 어떻게 우리가 통과해야 합니까? 그리스도 마음으로 통과해야 합니다. 오늘 오전 설교에 요한복음 십칠 장에 예수님께서 이제 나의 영광을 그들에게 주었습니다라고 하는 그 자체, 나의 생명을 그들을 위하여 지금 내려놓았습니다 하는 그 자체가 그리스도의 고난입니다. 우리도 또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로서 그 고난에 동참한 그리스도의 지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그 십자가의 길을 걸으셨고 십자가를 통한 구속을 성취하셨습니다. 이미 이천 년 전에 성취하셨습니다. 이제 주님과의 그 죄와의 전쟁은 끝이 났습니다.
사탄과의 전쟁은 이미 끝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님이 선포하셨던 그 말씀, 테텔레스타이, 내가 다 갚았다. 내가 너의 죄값을 다 지불했다. 내가 다 이루었다 하는 그 말씀 선언으로 주님은 이미 죄와의 전쟁을 승리로 끝나셨습니다. 다 끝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주님께서 성화의 길, 거룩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데, 주님께서는 우리를 그저 끄집어내서 천국으로 보내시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이 순례자의 길을 걸어오도록 주님께서 붙잡아서 인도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갑니다. 걸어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걸어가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단번에 죽으심으로 이미 다 이루신 것을 이제는 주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이죠. 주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신 것, 그들을 세상으로부터 건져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악에서부터 시험을 받지 않고 승리하도록 기도하신 것 아닙니까? 우리는 그 고난을 통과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 고난으로부터 떼냄을 받아서 평강의 길, 안식의 길로 인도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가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사도 베드로가 그렇게 고백합니다. 고난은 하나님의 뜻이라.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받는 그 고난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그 고난을 하나님의 뜻대로 갑니까? 예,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기에, 우리가 그리스도와 하나 연합이 되었기에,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었기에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우리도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뜻대로 뜻을 따라 살 수 있는 자유를 받았습니다. 그것이 진리 안에 자유함을 얻으라는 바로 그 표현입니다. 진리 안에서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하나님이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그 지식 안에서 우리는 자유함을 얻게 되는 것이죠. 어떤 자유냐면은 죄로부터의 자유입니다. 죽음으로부터의 자유입니다. 그래서 그 죄로부터의 자유함을 누리는 사람이 걸어가는 그 길이 경건의 삶입니다.
경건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이 우리 마음에 들어와서 뿌리 내려서 그 자체가 우리 삶 속에서 나타나는 것이 경건입니다. 바로 그 경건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이 세상에 나타내게 되는 것이죠. 그 경건의 삶의 구체적인 것이 바로 삼 절입니다. 음란과 정욕 대신에 형제의 사랑으로 변화가 됩니다. 술 취함과 방탕함이 아니라 그 대신에 깨어있는 마음을 허락하게 됩니다. 향락과 무법한 그 우상숭배가 아닙니다. 그 우상숭배 대신에 하나님을 향한 기쁨과 존귀함과 그리고 경배함으로 다시 대신하게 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바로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입니다. 지금 베드로 사도가 이렇게 성도들에게 말씀합니다. 여러분의 고난은 고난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복의 길입니다. 그 고난은 여러분만이 걸어가는 그 길이 아니라 주님이 먼저 걸어가신, 이미 걸어가신 그 길입니다. 이미 걸어가셨기에 그 길은 확실한 길입니다. 생명을 살리신 주님께서 이미 걸어가셨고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기에 그 길은 확고합니다. 비록 여러분의 고난이 받지만은 그 고난은 고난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그 길이 천국의 길입니다. 그것이 안식의 길입니다. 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여러 가지 시험과 유혹이 있을 텐데 그 시험과 유혹 앞에 섰을 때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여러분들의 삶 속에 잔상이 있을 겁니다. 악의 잔상이 있을 겁니다. 또 죄의 영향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것으로부터 이제는 자유하십시오. 과거의 죄와 악은 과거로 충분합니다. 이제 여러분은 죄와 끊어진 상태입니다. 더 이상 과거의 죄가 여러분을 위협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뒤를 돌아보지 마십시오. 과거 여러분의 죄악된 삶 속에 거하려고 등을 돌리지 마십시오라는 뜻입니다. 지금 이 베드로 사도가 이 기록할 그 당시만 하더라도 로마 제국의 영향을 많이 받는 이 세상입니다. 로마 제국의 종교가 무엇입니까? 바로 범신론, 다신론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들이 무척이나 많고 그리고 진리가 없이 완전히 혼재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어디까지 혼재되어 있죠? 로마 황제를 신이라고까지 부르는 지경에 올랐습니다. 힘이 센 자가 신입니다. 그 앞에 어느 누가 칼 앞에 담대하게 머리를 들 수 있겠습니까? 지금 그 뜻에 있어서 지금 베드로 사도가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았었던 이방인의 뜻을 좇아 우상숭배를 해왔던, 지금까지 하나님을 등지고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살았던 그 모습들로부터 이제는 구별하십시오. 과거는 과거로 끝내고 이제는 더 이상 뒤를 돌아보지 마십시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새 인생에 대하여 다시 오 절부터 들어갑니다. 성도 여러분, 아마 이 당시만 하더라도 그리스도인들에 대하여 멸시하고 비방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이 있을 것이라 봅니다. 노골적으로. 왜냐하면 이때는 박해 시대입니다. 그러기에 그리스도인이 순교를 당하고 그리스도인이 쫓겨남을 받는 그때입니다. 그러면서 아마 그들이 이렇게 말할 겁니다. 당신이 그리스도인이냐? 당신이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는 존재냐? 당신이 소위 하나님의 사람들이냐? 그런데 왜 순교를 당합니까? 왜 돌에 맞아 죽습니까? 왜 자, 자신의 시신을 수습하지도 못하고 짐승의 밥이 되어버립니까? 하나님은 살아 계십니까? 아마 그러한 주문을 많이 받았을 줄로 믿습니다. 여기에 대하여 사도 베드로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오 절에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고하리라. 그리고 육 절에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이는 육체로는 사람으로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함이라. 이 육 절 말씀과 이 베드로전서 삼 장 십구 절 말씀이 상당히 이 신학적으로 해석하는 데 좀 어렵습니다. 이 뜻이 어떤 뜻인지 명확하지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신학자들도 이 문, 이 문장은 어렵다, 해석하기 어렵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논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여기 십구 절과 그리고 사 장 이 육 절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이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삼 절, 삼 장 십구 절의 말씀, 주님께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는 것은 바로 영, 옥에 있는 구원받지 못한 자, 지옥에 있는 자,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선포하신다. 무엇을 선포합니까? 이제는 죄가 멸망했다. 사탄이 멸망했다. 그리고 너희들은 영벌을 받을 것이다 하는 선포입니다. 반면에 사 장 육 절에 있는 것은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라고 얘기하는 것은 그리스도를 믿고 죽은 자들에게 이제 복음이 전파됩니다. 그 복음은 무엇이죠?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것이죠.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셨다는 그 기쁜 소식입니다. 다시 얘기해서 죽음을, 죄를 이기셨다는 복음 선포입니다. 삼 장 십구 절에서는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들에 대한 영벌의 선포이지만은 이 베드로전서 사 장 육 절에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에게 복음이 선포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말합니까? 육신으로는 사람에게 심판을 받아 죽었습니다. 그러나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셨습니다. 바로 영생입니다. 성도 여러분, 베드로 사도는 고난을 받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때문에 죽었습니까? 그렇다면 그는 바로 승리의 복음, 영생의 복음을 받고 하나님께 나아간 자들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 영원 영생을 얻게 되는 바로 주의 사람들입니다. 이것이 베드로 사도가 그 당시 혼돈 속에 있었던 환난과 핍박과 박해 아래 있어 어찌할 바를 모르는 교회들을 향하여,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선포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육으로는 이 세상의 굴레에 얽매여 있습니다. 그러나 영으로는 늘 자유합니다. 이 육의 문제, 이 육의 이 장막을 벗는 문제는 우리의 원죄로 인하여 흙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우리 영은 그리스도께서 새 영을 부어주셨고 살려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영은 하나님께 따라 나아가 하나님과 영원토록 사는 영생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육 절 후반부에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함이라 라고 기록합니다. 새 인생. 바로 새 인생은 예수를 증거합니다. 새 인생은 회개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새 인생, 거듭난 인생이라고 하여 항상 우리가 원하는 대로 행복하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평안한 것은 결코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맞이하는 이 새 인생 앞에는 항상 고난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고난은 바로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믿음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박해를 받고 그리스도인이 멸시를 받는 이유는 그리스도를 믿는 신실한 믿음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그 고난 가운데 그리스도를 전파합니다. 우리 이 기독교 역사를 쭉 보면은 교회가 언제 부흥을 합니까? 순교의 피가 뿌려졌을 때 교회가 부흥합니다. 언제 교회가 그 진리편에 섭니까? 순교자의 피가 이 땅에 흘려졌을 때 진리가 제대로 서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바로 그 진리편에 선 그리스도인의 고난 자체가 새 인생의 증거이며 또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 나아가는 참 교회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칠 절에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라고 명령을 합니다. 만물의 마지막이라고 하는 것은 우주적인 종말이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 가까이, 우리 개인적인 개인의 종말도 있습니다. 우리의 죽음, 일차적인 이, 이 지상에서의 죽음 자체가 개인의 종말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죽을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단지 분명한 것은 그 마지막 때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가깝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이 우주적 전체를 보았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눈을 들어 이 자연 환경에 변화되는 것과 정치나 국가, 전쟁, 지진 모든 것을 바라보았을 때 우주적인 종말도 가까이 왔음을 우리는 잘 압니다. 지금 사도 베드로는 바로 그 종말의 때에 우리 성도들에게, 교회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정신 차리라. 명령입니다. 근신하라. 명령입니다. 기도하라. 명령입니다. 권면이 아닙니다. 지금 베드로 사도는 비록 학식적인 표현은 굉장히 서투릅니다. 논리적인 그 순서도 그렇게 매끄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명령을 그대로 전합니다. 명령입니다. 정신 차리라. 근신하라. 기도하라. 사도 바울이 기록한 것과는 사뭇 다릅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어떻게 표현하죠? 항상 기뻐하라. 끊임없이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렇게 앞에 붙습니다. 그러나 베드로 사도는 아주 명쾌합니다. 분명하게 말합니다. 정신 차리라. 근신하라. 그리고 기도하라. 성도 여러분, 사실 저도 기도 잘 못합니다. 근데 기도는 우리의 옵션이 아니라 명령입니다. 기도합시다. 그리고 늘 기도하며 하나님과 함께 교통합시다. 사소한 것부터 늘 교통합시다. 분명한 것은 우리가 흐리멍텅한 상태에서, 졸린 상태에서 하나님과 기도할 수 없습니다. 가장 맑은 정신으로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그 기도의 교통이 이루어집니다. 내 시간을 다 쓰고 난 다음에 그저 힘이 다 빠지고 난 상태에서 흥얼흥얼하는 것이 기도가 아닙니다. 졸린 상태에서 내 마음 다 턱 다 내려놓고 하는 것이 기도가 아닙니다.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그리고 늘 하나님 앞에 근신하는 마음으로 다가가야 합니다. 오늘 이 베드로 사도가 고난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 고난은 하나님이 주신 복의 표입니다. 그리고 그 고난 자체를 통하여 우리는 이미 끊어진 죄의 관계로부터 이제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거룩의 길로 걸어간다는 사인입니다. 그 고난을 기쁨으로 감사로 아멘 하십시오. 그리고 그 고난의 이유는 그리스도 때문입니다. 바로 그리스도께서 이미 성취하신 그 구속의 역사 가운데 주님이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기 때문에 핍박을 받고 그리고 억압을 받고 고난을 받습니다. 이제는 그 길을 걸어가십시오. 그 길 끝에는 주님의 사랑과 그리고 은혜로 예비된 영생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따라 살아나아가는 바로 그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마지막 때가 가까이 왔으니 정신 차리십시오. 근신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사도 베드로가 우리들에게 지금 눈물과 그리고 큰 부르짖음으로 우리에게 선포하는 내용입니다. 우리 늘 이 마음을 마음에 새겨두십시다. 정신 차리라. 근신하라. 기도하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투박한 표현이지만 감사합니다. 정신 차리게 하옵소서. 근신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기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게 하옵소서. 내 안에 계시는 성령께서 한탄하시며 부르짖으시며 눈물로 기도하시는 그 기도 소리를 나의 영이 듣게 하옵소서. 내 영이 함께 부르짖게 하옵소서. 내 영이 온전한 정신으로 하나님을 부르짖는 기도를 하게 하옵소서. 이제는 더 이상 죄의 노예가 아님을 감사하오며 죄로부터 죽음으로부터 자유한 자로서 새로운 생명, 거듭난 생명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께 온전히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늘 말씀으로 깨우쳐 주신 은혜 감사하오며 주님을 향하여 주 안에서 주를 위하여 걸어가는 우리 믿음의 순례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